우리의 미각을 깨우는 익숙하면서도 독보적인 향기. 한식의 정경 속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선명한 초록빛의 존재. 우리는 그것을 깻잎이라 부릅니다. 지글거리며 익어가는 고기 한 점 위에 당연한 듯 자리를 잡고 따뜻한 밥 한 숟갈을 포근히 감싸 안으며 식탁의 완성을 돕는 이 작은 잎사귀. 하지만 우리가 그저 향긋한 쌈채소로만 여겨왔던 깻잎의 세계는 실로 장구한 시간과 과학, 그리고 우리 민족의 삶이 응축된 작은 우주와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작은 잎사귀에 깃든 깊고 놀라운 이야기를 따라 시간과 지혜의 여정을 떠나보고자 합니다. 깻잎의 역사는 꿀풀과에 속하는 한해살이풀, 들깨의 역사와 그 맥을 같이 합니다. 한반도에서의 재배 역사는 고고학적 증거를 통해 아득한 통일신라시대 혹은 그 이전부터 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초기 우리 선조들의 관심은 잎보다는 씨앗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볶아서 기름을 짜내어 고소한 들기름으로 사용하고 씨앗을 곱게 빻아 들깨가루를 만들어 국과 나물의 풍미를 더하는 지혜를 발휘했죠. 잎을 본격적으로 식용하기 시작한 것은 비교적 근대에 들어서지만 한번 그 독특한 매력에 빠진 우리 민족은 깻잎을 식문화의 중심으로 적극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특히 한국 고유의 쌈 문화 속에서 깻잎의 존재감은 절대적입니다. 상추가 부드러운 포용력으로 쌈의 기본을 이룬다면 깻잎은 그 자체의 강렬한 향으로 맛의 활용점정을 찍습니다. 잘 구워진 삼겹살의 풍부한 육즙과 마늘의 알싸함, 쌈장의 짭짤한 감칠맛이 한데 어우러질 때 깻잎의 향긋함은 이 모든 맛을 조화롭게 묶어주며 느끼함을 말끔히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단순한 맛의 조합을 넘어 미각의 균형을 완성하는 한국 음식 철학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깻잎의 활약은 쌈 채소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겹겹이 쌓은 잎 사이사이에 양념장을 발라 숙성시킨 깻잎장아찌는 세월의 깊은 맛을 품은 최고의 밥도둑이며 멸치 육수에 자작하게 쪄낸 깻잎찜, 고기소를 넣어 고소하게 부쳐낸 깻잎전, 심지어 바삭하게 튀겨낸 깻잎부각에 이르기까지 깻잎은 무한한 변주를 통해 우리 밥상을 풍요롭게 채워왔습니다. 나아가 현대에 이르러서는 연인이 내 친구의 깻잎을 떼어주는 것을 용납할 수 있는가를 묻는 깻잎 논쟁이 사회적 담론으로 떠오를 만큼 이 작은 잎사귀는 음식을 넘어 한국인의 관계와 정서를 논하는 하나의 문화적 코드가 되었습니다. 이토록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한 깻잎 속에는 현대 영양학이 주목하는 놀라운 생명력이 갈무리되어 있습니다.
깻잎은 녹색의 혈액이라 불릴 만큼 철분 함량이 압도적입니다. 흔히 철분의 보고로 알려진 시금치보다 무려 이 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 혈액 생성과 산소 운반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현대인이 겪기 쉬운 빈혈과 만성 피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의 함량도 매우 높아 디지털 기기로 지친 현대인의 눈 건강을 지키고 야간 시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뼈 건강의 파수꾼인 칼슘과 혈액 응고 및 뼈의 대사에 관여하는 비타민 K 역시 풍부하여 성장기 어린이와 골다공증의 위험이 있는 중장년층 모두에게 이로운 식품입니다. 깻잎의 진가는 일반적인 비타민과 무기질을 넘어 식물 고유의 화학물질인 파이토케미컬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깻잎의 독특한 향을 자아내는 페릴라케톤과 페릴알데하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균 및 방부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생선회나 고기를 먹을 때 깻잎을 곁들이는 것은 맛의 조화를 넘어 식중독을 예방하고 음식을 신선하게 보존하려 했던 조상들의 경험적 지혜가 과학적으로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또한 이 성분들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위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천연 소화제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여기에 항염 및 항알레르기 효과가 뛰어난 로즈마린산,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루테올린, 그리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가바지에이비에이 성분까지 함유하고 있어 깻잎은 스트레스와 환경오염에 시달리는 현대인에게 자연이 선사하는 귀한 처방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식탁에 오른 푸른 깻잎 한 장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 안에는 수천 년의 세월을 이어온 한민족의 식문화가 면면이 흐르고 작은 논쟁거리마저 만들어내는 우리네 삶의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자연의 정수가 오롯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존재감. 깻잎은 그렇게 오늘도 우리의 밥상 위에서 가장 향긋하고 건강한 위로를 건네고 있습니다.